여러분 안녕하세요. 헬로소프트의 이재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인공지능 스크래치 프로젝트 중에서 제십육 강 나들이 추천 앱이라고 하는 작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헬로소프트의 홈페이지에 오시면 상단의 교육에 인공지능 스크래치 메뉴가 있고요. 음, 밑에 내려보시면 어, 한 서른 가지 정도 되는 프로젝트들을 어, 모든 어, 자료들을 다 무료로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이번에 열여섯 번째 과정입니다. 하단에 활동지, 예제 파일, 영상 강의, 지도안이 다 있는데요. 우선 예제 파일을 클릭해서 어, 저 미리 만들어져 있는 파일을 하나 다운로드 받고요. 그 다음에 활동지 클릭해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활동지가 열린 동안 한번 보면 나들이 추천 앱은 사람들의 관심사에 맞춰서 최적의 나들이 장소를 추천해주는 어, 가상의 앱이 되겠습니다. 어, 박물관, 테마파크, 미술관, 체육과 같은 어, 장소와 그 장소와 관련되어 있는 다양한 질문이라던가 어떤 문의사항들을 저희가 인공지능 모델을, 모델을 이용해서 학습을 시키고 사람들의 질문에 자동으로 어, 답변을 하고 어, 나들이 장소를 추천해주는 어, 가상의 앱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나들이 추천 앱, 여기 저희 활동지 한번 보시면 되고요. 음, 이, 이거는 우리 학생들한테 인쇄해서 나눠주셔도 되고요. 어, 또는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바로 파일에 다운로드를 하면 우리 워드 파일이나 뭐 피디에프 파일로 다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화면을 좀 확대시키고 시작해 볼게요. 자, 일 번 컴퓨터 웹브라우저를 실행하고 이 사이트에 들어가라고 하죠. 그리고 나서 로그인 버튼, 프로젝트에서 프로젝트 만들기까지 가라고 하네요. 그대로 따라해 보겠습니다. 자, 머신러닝포키즈 저는 미리 로그인을 해놨고요. 프로젝트 메뉴에 들어가서 자, 새로운 프로젝트 추가 클릭합니다. 프로젝트 이름은 트립 어드바이저로 만들게요. 자, 인식 방법은 저희 텍스트죠. 그리고 언어는 코리안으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들기 버튼을 눌러서 프로젝트를 만들어 주고요. 만들어진 프로젝트 클릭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활동지를 보면 그 밑에 우선은 앱의 기본적인 모습을 살펴보겠다고 하네요. 만들기 버튼 누르고요. 스크래치 쓰리 눌러서 아직 준비 중이지만 그래도 실행하는 거 가보겠습니다. 만들기 버튼 클릭해 주고요. 스크래치 쓰리 아직 준비 중이지만 그래도 스크래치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크래치 에디터 화면이 나타나면 우리 나들이 앱 추천 앱이라는 예제 파일을 찾아서 바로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크래치 어, 에디터 화면이 나타나고요. 상단의 파일에 Load from your computer라고 하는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다운로드 폴더에 가면 방금 전에 다운로드 받았던 어, 예제 파일이 있을 거예요. 그 파일을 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확장 기능도 들어가 있네요. 프로젝트 이름은 네, 놔두고요. 자, 바로 실행을 한번 해주고 싶네요. 그래 하네요. 자, 녹색 깃발을 클릭해서 실행을 하면 하단에 오늘은 무엇 하고 싶나요? 나르죠? 그럼 여기다가 제가 음, 오늘은 어, 어, 운동을 하고 싶어요 라고 넣으면 오늘은 박물관에 가보는 게 어떨까요? 이런 식으로 나오네요. 다시요. 이번에는 역사 유물을 보고 싶어요 라고 입력을 하면 테마파크에 가서 신나게 놀아요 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거 스크립트 저희 한번 보면 이 장소가 어, 지금 네 군데가 있는데 네 군데를 추천하는 원리가 어떻게 되나요? 스크립트 한번 살펴보면 자, 여기 있는 게 이제 핵심이 되겠네요. 추천지를 일부터 사 사이의 난수로 정하기. 네, 맞죠? 지금은 그냥 랜덤한 값으로 추천지를 선정해서 어, 추천을 하게 되죠. 어, 요런 식의 앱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우리가 이제는 인공지능을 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냥 랜덤한 장소를 선택합니다. 여러분은 추천을 할 수 있도록 인공지능 모델을 학습시키고요. 어, 그리고 개인적인 어떤 질문에 따라서 어, 여기 장소를 추천해 보도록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있는 프로젝트는 우리가 사용하지 않을 거니까요. 어, 지금 지우라고는 안 나와있네요. 음, 일단은 놔두겠습니다. 아, 여기 있네요. 어, 열려있는 스크래치 창은 그냥 닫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어떤 앱을 만든다는 거는 보셨죠? 자, 다시 머신러닝포키즈 와서, 오셔서 이번에는 훈련으로 가겠습니다. 훈련에다가 저희가 네 가지의 레이블을 추가하겠습니다. 바로 어, 네 가지 장소예요. 그래서 museum, 테마파크, 갤러리, 스포츠 센터까지 네 개의 레이블 만든, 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새로운 레이블 추가를 클릭해 주시고, 자, 어디였죠? museum이 있었죠? 음, museum 이거 맞죠? 음, 맞을 거예요.
뮤지엄, 테마파크, 갤러리, 그리고 스포츠 센터까지 있었네요. 자, 네 개를 만들어 주고요. 자, 뮤지엄부터 가겠습니다. 뮤지엄은 어, 우리 그, 이 미술관이 아니, 저, 저 박물관이죠. 박물관을 이제 추천할 만한, 박물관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할 만한 질문들을 저희가 여기에 데이터 추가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뭐 바로 그냥 어, 박물관에 가고 싶어요. 이거, 이것도 있겠죠. 자, 하지만 박물관에 가고 싶지 않을지도 있잖아요. 뭐 역사적인 어, 유물을 보고 싶어요. 이런 식도 있겠고요. 음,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 데이터를 최대 어, 다섯 개 문장이 되도록, 다섯 개 정도의 문장이 되도록 입력을 시켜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화, 다른 나라의 문화를 보고 싶어요. 음, 교육적인 어떤 어, 작품을 보고 싶어요. 자, 제가 미리 안 해놔서 이건 하나씩 좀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어, 한번 어떤 걸 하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박물관이니까요. 신기한 과학을 보고 싶어요. 자, 테마파크 같은 경우에는 신나게 노는 것이죠. 어, 우리 뭐, 뭐, 어, 이거는, 어, 재미있는 캐릭터를 보고 싶어요. 야외에서 신나게 놀고, 네. 놀이기구를 타고 싶어요. 음, 또 뭐가 있을까요? 테마파크에 가고 싶은 거, 어, 가족들과, 아니, 친구들과, 친구들과, 어, 예쁜 사진, 예쁜 사진은 밖에서만 하지는 않죠. 어, 어. 재미있는 사진을 찍고 싶어요. 또 테마파크에 놀러가면 우리 뭐가 있을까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퍼레이드 쇼도 있고, 야외에서 신나는 퍼레이드도 있다고 하네요. 자, 신나는 퍼레이드를 구경하고 싶어요. 자, 이렇게 있죠. 그 다음 갤러리도 하겠습니다. 갤러리는 미술관이죠. 미술관에서는 실내에서 화가 그린 그림 체험, 조용하게 쉬는 거, 이런 것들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실내에서 편안하게 쉬고 싶어요.
멋진 미술 작품을 보고 싶어요. 유명한 어, 화가의 어, 그림을 보고 싶어요. 자, 갤러리니까 미술, 어, 미술 들어갔죠. 그리고 음, 또 미술관, 음, 조용하게 걸으면서 뭔가 감상하고 싶어요. 또 있겠네요. 자, 뭐 간단하게 우리 미술관에 가고 싶어요. 자, 이렇게 있고요. 스포츠센터, 친구들이랑 같이 놀면 되겠죠? 음. 친구들과 가볍게 운동하고 싶어요. 네, 스포츠. 단어들도 이게 인공지능 학습할 때 단어라든가 문장의 구조를 보기 때문에 단어를 좀 좋은 거 넣어주면 좋겠습니다. 스포츠센터에 가고 싶어요. 자, 그러면 축구, 농구, 축구, 농구, 배드민턴을 하고 싶어요. 신나게 땀 흘리고 싶어요. 네, 그리고 어, 축구, 다른 경기를, 경기를 구경하고 싶어요. 네, 이렇게 해서 총 다섯 개씩의 우리 학습 데이터를 입력을 시켰습니다. 그 다음 프로젝트로 돌아가기를 눌러서 학습 and 평가에 간 후에 실제 학습을 시키도록 할게요. 어, 텍스트 인공지능 모델은 거의 뭐 몇 초 만에 일 분 이내에 학습이 완료가 됩니다. 조금만 기다리면 학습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어, 밑으로 좀 내려서요. 자, 이제 에, 실제 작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활동지에서는 테스트까지 하라고 하는데요. 잠깐만, 이 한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아주 빠르게 진행되니까 어, 이게 완료가 되고 나면 실제로 여기다가 뭐 글자를 넣어서 우리가 어, 원하는 그 추천 장소가 나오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만약에 이게 예, 마음이 들지 않는다 그러면 다시 학습 페이지로 돌아가서 지금은 다섯 개씩만 입력했죠. 그거를 열 개, 스무 개 정도로 늘려서 입력하면 더 마음에 드는, 어, 그런 결과를 에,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벌써, 어, 학습이 완료가 됐죠? 자, 그러면 여기다 넣어 볼게요. 어, 운동 경기를 보고 싶어요 라고 하면 스포츠센터 오십칠 퍼센트의 확률로 정확도로 나왔네요. 자, 그러면 미술작품, 어, 멋진 그림을 보고 싶어요.
그림을 보고 싶어요 하면 갤러리, 예, 나오죠. 자, 요 방식으로 학습이 되었다 보시면 되고요. 요걸 가지고 아까 전에 저희가 만들었던 예제 다시 한번 업그레이드 시켜 보겠습니다. 자, 어, 만들기로 들어와서요. 스크래치 쓰리에 스크래치 쓰리 열기 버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 전처럼, 아까 전에 불러왔던 예제 파일 그대로 갖고 오도록 하고요. 그리고 나서 스크립트는 약간 바뀌어야겠죠? 그래서 기존의 스크립트를 이렇게 바꿔주도록 할게요. 음. 자, 상단 메뉴에서 파일에 Load from your computer 클릭을 해주시고요. 다운로드 받은 예제 파일을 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스프라이트 중에 추천 버튼이라고 하는 스프라이트가 있어요. 음, 기본적으로 선택되어 있는데 여기 스크립트를 살펴보면 여기 녹색 깃발 클릭했을 때가 있거든요. 여기 있는 부분을 저희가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추천지를 바꿔줘. 지금은 랜덤한 값을 바로 어, 뽑도록 되어 있는데 이것을 추천지를 우리 트립 어드바이저라고 하는 인공지능 카테고리에 가서 뭔가를 인식을 할게요. 인식해서 레이블을 결과값으로 받아오는데 인식할 것은 바로 대답입니다. 사용자가 질문한, 질문했다거나 뭐 이런 답변을 인식해서 레이블을 갖고 와서 추천지로 가지고 오고요. 그리고 나서 추천 완료 신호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스프라이트 일에 보면 추천지가 박물관이면 뭘 해라 했는데 여기에 있는 요 값을 어, 우리 뮤지엄으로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스프라이트 일에 가서 만약 추천지가 박물관이 아니라 영어로 레이블로 만들었죠. 뮤지엄이라면 으로 가고요. 스프라이트 이는 테마파크가 아니라 영어 테마파크 블럭 갖고 오고요. 여기도 미술관이 아니라 갤러리, 그 다음 체육관이 아니라 스포츠 센터가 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어, 스크래치 프로젝트 저희 수정이 완료가 됐고요. 바로 녹색 깃발 클릭해서 테스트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녹색 깃발을 클릭해서 어, 오늘은 뭘 하고 싶나요? 라고 물어본다면 음, 친구들과 운동을 하고 싶어요 라고 하면, 자, 체육관에 가서 운동을 하자라고 이렇게 뜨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그러면 박물관이니까 역사 유물을 보고 싶어요 라고 입력을 하면 박물관으로 아마 여기 박물관에 추천을 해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차적으로 우리가 인공지능 이용한 추천 앱을 만들어 봤는데요. 이번 학습은 뒤에 조금 더 들어가요. 뭐냐면 어, 자, 어, 배경 이, 여기 있는 배경에 보면 무대의 배경이 두 개가 있습니다. 버전 일이 있고 버전 이가 있어요. 버전 이를 보면 가운데에 여기 장소가 하나 더 생겼거든요. 여기가 어디냐면 하나 유원지가 생긴 거예요. 어, 유원. 우리 Fun Fair라고 하는 유원지가 하나 생겼습니다. 근데 이 유원지의 운영자가 우리의 이 <laughs> 우리가 만든 이 나들이 장소 추천 앱을 이용해서 자신들의 이제 장소를 자기들을 이제 홍보하고 싶대요. 어, 그래서 거기다가 우리에게 많은 돈을 지불하고 싶다고 합니다. 그럼 우리가 이 인공지능 모델을 좀 더 이 나, 이 유원지에 더 도움이 되도록 바꿀 수가 있을까요? 음, 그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스크래치 프로젝트 이름을 새로운 이름으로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육 나들이 추천 앱이 아니라 십육 나들이 추천 앱의 수정이라고 해서, 아, 수정. 네. 수정했으니까요. 수정이라고 하고요. 파일에 컴퓨터에 저장하기를 클릭해서 다운로드 폴더에 sb three 파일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요 프로젝트는 바로 닫겠습니다. 자, 이번에 할 건 뭐냐면 우리가 이 나, 그 유원지를 조금 더 어, 홍보할 수 있도록 인공지능 모델을 어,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머신러닝의 프로젝트로 돌아가기 해서요. 이번에 훈련 다시 들어가서요. 지금은 장소가 네 개밖에 없죠. 새로운 장소 Fun Fair라고 유원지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단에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Fun Fair에 데이터를 넣는데 테마파크랑 이 유원지하고 약간 겹치죠. 야외에서 노는 거나 이런 것들이. 그래서 우리가 테마파크에 있는 값들을 조금 갖고 와서 여기다가 집어넣도록 할게요. 음, 뭐였죠? 야외에서 신나게 놀고 싶어요. 이런 것들. 음, 그리고 테마파크에서는 요거 가-, 지워버립니다. 자, 신나는 퍼레이드도 같이 여기 있겠죠? 신나는 퍼레이드.
여기서는 지워버릴게요. 사진 찍는 것도 되게 중요하죠. 친구들과 재미있는 사진을 찍고 싶어요. 자, 여기 있는 것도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다 지우면 안, 에, 그 오류가 나니까 다 지우지 말고 한 두 개 정도만 남겨놓고요. 자, 우리 새롭게 만든 funfair에는 데이터를 무진장 많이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한 열, 열아홉 개 정도 되는 값들을 저희가 막 집어넣도록 할게요. 음, funfair 유원지니까요. 가족들과 음, 야외에서 놀고 싶어요. 이런 것들. 어, 물론 데이터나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개수가 많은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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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는 어, 놀이기구 타고 싶어요. 어, 있죠? 그 다음에 가면 유원지에 가면 뭐 하나요? 음, 맛있는 도시락을 먹고 싶어요. 음. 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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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과 어, 놀이기구 타고, 아, 친구 놀이기구 있었죠. 어, 어. 유원지에 가서 음, 배를 타고 싶어요. 뭐 거기에 배가 있다면 이런 식으로 저희가 홍보를 해줄 수가 있겠죠. 맛있는 햄버거를 먹고 싶어요. 유원지에 또 뭐가 있을까요? 어, 재미있게 수영, 물놀이, 물놀이 하고 싶어요. 음, 거기 하면 놀이기구도 있고요. 그리고 뭐 낚시터도 있다고 할게요. 음, 재미있는 낚시, 낚이죠? 낚시를 하고 싶어요. 멋진 사진을 찍고 싶어요. 자전거를 타고 오오오오 구경하고 싶어요. 어, 물방울 놀이를 하고 싶어요. 음, 또 뭐가 있을까요? 유원지에 가서 할 만한 거. 뭐 겨울에는 눈썰매도 탈 수 있겠죠? 눈썰매를 타고 싶어요. 캐릭터 공연을 보고 싶어요. 어, 그리고요, 어, 치킨을 시켜 먹고 싶어요. 음, 잔디에서 뛰어놀고 싶어요.
네, 요 정도 한 열일곱 개 정도를 집어넣게 됐습니다. 자, 요렇게 해놓고 저희가 프로젝트로 돌아가기 위해서 다시 학습시키도록 할게요. 기존에 있던 모델 놔두고요. 새로운 머신러닝 모델 훈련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한 일 분 정도 소요가 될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개수가 서로 차이가 나죠? 그러면 새로운 어, 어떤 문장이라던가 데이터가 들어오게 되면 그거를 인공지능 모델이 새롭게 인식할 때 아무래도 학습한 곳이 많은 쪽으로 약간 치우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어, 특히 테마파크는 선택할 확률이 정말 적게 되고요. 어떠한 문장이 나오든 먼저 funfair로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훨씬 높아집니다. 자, 그걸 저희가 한번 알아보는 거예요. 어, 어, 학습이 완료되면 저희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예를 들면 자전거를 타고 싶어요. 이런 것도 나오면 funfair 나오죠. 음, 뭐 뭘 해도 지금 funfair가 나올 수 있어요. 친구들과 사진 찍고 싶어요. 그래도 funfair 나오죠. <laughs> 어, 놀이기구 타고 싶어요. 그래도 funfair가 나옵니다. 그래서 유원지가 결과적으로 엄청나게 나오게 돼요. 그래서 이거 나오는 거 바로 우리 스크래치로 그대로 다시 한번 어, 구현해 볼게요. 다시 만들기 들어가서 스크래치 쓰리 클릭하고요. 스크래치 쓰리 열기 클릭을 해 줍니다. 음, 그리고서 에디터 화면이 나오면 아까 전에 저희가 저장했던 수정 파일 있죠? 그거 바로 열어볼게요. 상단의 파일에 Load from your computer 클릭해주고 음, 다운로드 해보면 수정한 거 있죠? 음, 수정 파일 저희가 아까 저장했던 거 다시 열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 지도에 보면 새롭게 유원지가 생겨 있죠. 여기 지점이에요. 스프라이트 하나 더 만들도록 할게요. 자, 스프라이트를 바로 마우스 오른쪽에 눌러서 복사해 준 다음에 스프라이트 오가 생성될 거예요. 얘는 이번에 다시 funfair 나오죠? funfair가 나온다면 오늘은 유원지에 가서 행복하게 놀아요 라고 어, 제가 뭐 잘못했네요. 지우기. 행복하게 놀아요 라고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얘 지금 현재 얘 위치가 잠깐만요. 유원지 위치로 이렇게 옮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정이 완료가 됐네요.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그럼 여기에서 음, 친구들과 놀고 싶어요 라고 하면 바로 유원지가 나오게 되죠. 다시 한번이요. 음, 사진 찍고 싶어요 하면 유원지가 나오게 됩니다. 다른 곳이 안 나오는 것은 아니에요. 다만 여기에 치우치는 건데, 예를 들면 역사 유물을 보고 싶어요 이렇게 하면 박물관이 아마 나올 거예요. 음, 나오죠. 근데 이게 약간 치우쳐진다 이렇게 보면 돼요. 자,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작품은 완성이 됐고요. 이번 마지막에 했던 거는 우리가 학습 편향이라고 해서 그 개념을 한번 집어넣은 거예요. 인공지능 모델이 어떠한 특정한 결과에 편향되도록 우리가 일부러 학습을 시켰는데요. 특히나 우리는 지금 유원지 운영자가 우리에게 돈을 많이 준다고 지불하겠다라고도 얘기했죠. 이게 과연 올바른 것일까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우리도 모르게 아무것도 모르게 자동으로 그게 된 걸 우리가 미처 몰랐다 그러면 모르겠는데, 실제 인공지능 모델이 이렇게 편향되게 학습을 했고 결과적으로도 이런 것이 나왔다 하면 어, 그걸 모르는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약간 문제가 있다고 느끼지 않을까요? 음, 그래서 이런 인공지능 모델을 통해서 어, 이 서비스를 하는 사람들이 어떠한 책임감을 가져야 될지 그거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프로젝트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어, 헬로소프트에서 제공하는 인공지능 스크래치 그 강의 중에서 프로젝트 십육 강 나들이 추천 앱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그리고 학습 편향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